낯선 자리, 무거운 이름. 며칠 후 도심 한복판의 고층 빌딩 앞. 플래시가 번쩍이며 기자들이 몰려들었다. 수성그룹의 새로운 상속자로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 회장님의 비밀 지분 상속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 호민은 다소 굳은 얼굴로 차에서 내렸다. 맞춤 정장을 입고 있지만 그 눈빛은 여전히 어색하고 낯설었다. 그의 곁에는 법무법인 측 인사들이 바짝 붙어 움직였고 민호는 멀찍이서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. 호민은 기자들의 질문에 짧게 대답하며 로비 안으로 들어갔다. 낯선 공간, 낯선 시선들. 몇 년 동안 숨어 지내던 자신이 이제는 거대한 무대 위에 던져진 듯한 기분이었다. 의전 차량 속 행사가 끝난 뒤 호민은 검은 세단 뒷좌석에 앉았다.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거리, 자신이 한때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던 길들이 낯설게만 느껴졌다. 이제 더 이상 오토바이 타면서 시원한 바람을 느끼는 건 힘들어지는 건가? 호민은 씁쓸하게 중얼거렸다. 민호가 옆에 타고 있었다. 그는 일부러 조용히 호민의 말을 기다렸다. 호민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갑자기 고개를 돌려 민호를 바라보았다. 민호 형, 나 혼자서는 못 이겨낼 것 같아요. 그의 목소리는 절박했다. 세상이 갑자기 나를 후계자라 부르지만 사실 난 아무것도 몰라요. 도망만 치다 살아왔고 믿을 사람도 없었고 이제는 더 큰 무대에서 살아가야 한다는데 나 자신이 너무 두렵습니다. 부탁이에요, 형. 나를 좀 도와줘요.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나 혼자 쓰러지지 않게.